아, 이렇게 하면 녹음, 녹화가 되는구나. 따로 할 필요 없이? 오케이. 오, 세상 참 좋아. 여기서 이렇게 원터치로 누르면 돼. 딱.
어디 봐봐. 어디 보여줘봐. 엄마.
<laughs> 트로트 극장! 오늘도 역시 특급 게스트 미녀명창 김정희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굉장히 아름다운 화려한 의상을 입고 오셨어요.
아, 날이 날인 만큼. <laughs>
<laughs> 날이 날이 막 오늘 캐릭터에 충실하시려고 의상을 맞춰 입고 오셨네요.
맞아요.
네, 아니 이 트로트 극장이 날로 그 인기가 뜨거워지고 있어요.
글쎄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 인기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아, 둘이 뭔가 꽁짝이 잘 맞다고.
아, 진짜요?
어.
저는 우리 김정희 선생님의 미모 덕분이 아닌가.
<laughs> Oh my God.
<laughs> 네. 자, 오늘도 트로트 극장 트로트 한 곡을 꽁트로 꾸며서 퀴즈로 내봅니다. 자, 꽁트를 들으시고요. 아, 요 꽁트가 어떤 트로트 노래를 토대로 만들었구나. 정답을 맞춰주시면 돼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신다고 문자를 주고 계세요. 우리 김정희 선생님의 팬이 점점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혼을 불태우는 연기 기대가 되는데요. 어떻게 오늘은 어디에 좀 중점을 두고 들으면 답을 쉽게 맞출 수 있을까요?
어, 오늘도 뭐 마찬가지로 이게 둘의 대화 속에 그 가사들이 조금씩 다 껴 있습니다.
네. 그쵸. 둘의 대화를 자세히 들으시면 가사가 중간중간 나와요.
네.
네. 요 부분을 조금 유의하시면서 들으시면 오늘 퀴즈 정답을 빨리 맞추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 꽁트로 들어가 볼까요?
네.
어, 베이비. 오늘따라 개미 하나 안 보이네. 아, 이러다가 이거 문 닫는 거 아니야? 아이, 참.
실례합니다. 장사하나요? 아, 코리아라고 문을 닫았나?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어, wait a minute, 그대요, señorita. 문 열었어요. 어, 거기 앉으세요. 뭘 드시겠습니까?
음, 저 시원한 맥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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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대요? 그대에게 어울리는 칵테일을 내가 대접하겠어요. Wait a minute. 아, 칵테일 더 비싸니까 이 칵테일 팔아야지. 아유.
아, 뭐야. 자기 마음대로. 아, 치, 이쁜 건 알아서 정말 골치다. 아유.
자, 여기 이 차디찬 글라스는 그대 뜨거운 눈에 건배. Cheers.
뭐야, 뭐야, 느끼하게. 아, 원샷. <laughs> 아, 시원하다. 어머나, 잔에 빨간 립스틱이 다 묻었네. 잔이 너무 차가워서 이 립스틱이 굳어버린 것 같은데. <laughs> 설거지하기 힘들겠다.
어, 아, don't worry. 아름다운 그대, 에, 걱정 말아요. 아, 진짜 립스틱 굳으면 설거지 힘든데. 아이, 괜히 글라스 차게 줬네. 아, 일단 장사부터 하자. 아, 레이디, 이번 칵테일은 그대 아름다운 눈동자에 건배.
아니, 안 시켰는데. 아, 몰라. 아, 취한다. 아, 맛 좋네. 한 잔 더.
올카이에요. 오늘 매상 나오겠다.
건배, 찬! 역시 술은 혼자보다 둘이 술잔을 부딪히며 음, 마셔야 제맛. 어머나, 술을 마셔서 그런지 저 느끼한 남자가 김호중처럼 잘생겨 보이네. 아이고, 취한다. 세상이 빙빙 도네. 어머머머, 뭘 봐요?
어? 나 안 봤는데? 나 설거지하고 있었는데?
나 오늘 사실은 실연당했어요. 슬픔이 어깨 위로 피어오르는 거 보이죠?
와, 이 저게 뭔 소리야?
아, 됐어요. 나는 마음을 줄 수 없어요. 나는 이미 마음을 준 단 하나의 호중이가 있다고요. 사랑할 수 없어요. 어머나, 호중씨가 보여. 호중씨, 노란 스탠드처럼 보이기도 하고 호중씨 같기도 한데.
아이, 아이, 저 여자 지금 저 스탠드 붙잡고 뭐 하는 거야? 아이, 저 노란 스탠드에 또 빨간 립스틱 묻혔어. 아이고, 노란 스탠드에 빨간 립스틱. 아, 아 빨리 내보내야 되겠다. 에, 저기, excuse me, señorita?
어머나, 술잔을 찬 부딪히며 건배.
아이, 저기, 많이 취한 것 같으니까 그만 마셔요.
됐어요. 몇 번 말해요. 나는 마음 줄 수 없어. 사랑할 수 없어. 내 마음은 지금 창밖에 비처럼 주룩주룩 비가 온다고요. 어머나, 비가 많이 와. 밤새워 내리려나 봐. 아, 여기서 나는 그만 자야겠다.
아, 아, 이게 뭐야, 지금. 아, 일어나, 일어나, 손님! Go home! 집으로 가라고! 아, 이게 뭔 일이야. 아유, 오늘 또 장사 망했네. 아이, 참.
와, 오늘 정답 진짜 많이 들어오네요. 이거 문제 유출된 거 아니죠?
절대로 유출 안 시키죠, 우리는.
아, 그런데 지금 정답이 역대급으로 많이 들어오고, 네, 연기가 <laughs> 너무 재밌다고.
어머, 그래요? 우리가 너무
아, 우리 김정희 선생님 술 취한 연기 진짜로 드시고 오신 건 아니죠? 지금?
그렇지 않아도 제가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술 취한 연기를 어떻게 했나.
네. 네.
꼬량주를 한 잔 마시고 가야 돼.
아, 지금 들고 오신 거 이거 물 맞아요? 물 맞죠?
아, 이거 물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자, 오늘 꽁트는 어떤 트로트 노래를 토대로 만든 걸까요? 카톡 아이디 에프엠 팔칠칠, 에프엠 팔칠칠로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정답 보내주실 동안요, 저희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영탁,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어떤 분이 이, 이쁜 건 알아가지고라는 대사는 어떻게 매번 나오냐고.
응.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작가가 똑같으니까.
<laughs> 아, 와, 정답 진짜 많이 들어왔다.
어, 그래요? 다 거의 진, 진짜일걸?
음,
참 하는 소리에 그랬던 거 아닌가?
그런가?
어,
물인지 아닌지 냄새 맡아봐야 할 정도로 취한 연기, 메소드 연기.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 밤새 연습했다오.
와. <laughs> 와. 트로트 극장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정답을 보내주셨어요. 정답, 오답은 거의 안 보여요. 오답은 거의 안 보이고, 오늘은 재미있는 글들이 많이 왔어요.
음,
정답과 더불어서.
어.
일단 재미있는 댓글 하나씩 읽어드려 볼게요. <laughs> 우리 대님이 이쁜 건 알아가지고 라는 대사는 매번 나와요. 트로트 극장의 비담 김정희 쌤 화이팅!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우리 강민님은요. 어, 여, 그 정답 보내주시면서 너무 연기들 찰지게 잘하시네요. 물인지 아닌지 냄새 맡아봐야 할 정도의 취한 연기의 <laughs> 메소드라고 보내주셨고요. 야, 그리고 어, 우리 기아님은 또 오늘 너무 쉬웠어요 라고 하셨고, 정답도 탑건님, 클라우드님 보내주셨고, 우리 뉴욕 갈매기님은 정답을 보내주시면서 요 정답곡 나올 때 같이 노래하시려고 지금 목풀기 하고 계시대요. <laughs> 지금 목풀기 슬슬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아, 이놈의 목이 쉬어가지고, 아이고, 우짜노, 우째 이런 일에 라고 하셨어요. 파워에프엠 트로트 극장 없었다면 코비드 나인틴 이 난국을 우째 헤쳐나갔을 거라고 하셨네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우리 한님께서는 호중이한테 버림받은 정의의 인생극장, <laughs> 신나는 트로트 극장. 과연 호중이는 정의한테 돌아올까? 하지만 걱정 말아요. 영탁이가 막걸리 사준다고 정의를 기다린다네요. <laughs> 연기대박 짱짱 보내주셨고요. 우리 호랑이님은 이 정답의 가사를 다 보내주셨어요.
어,
오, 우리 왓썹님도 정답 맞춰주셨고 좋은 인연 호연님도 맞추셨고요. 지엠케이에스님, 최형근님, 리디아님, 아나윤성님 다 정답이세요. 오늘 백 퍼센트 정답을 보내주셨습니다.
어,
네. 와, 우리 영애님이 역시 주연씨, 정희쌤 멋져요. 화이팅해요. 호중이 과, 귀가 간지러워. 어쩌나요? <laughs> 어, 조만간 우리 김호중 씨가 연락이 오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직접 출연하시겠다며.
그러게, 그러게 말씀이에요.
아우, 두 팔 벌려 환영입니다.
네.
네. 우리 좌님께서 정답 맞춰주시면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갈 때까지 가보는 거야! 라고 하셨어요. 오, 나 오늘 한가해요. 라고 하시면서 <laughs> 정답 보내주셨는데요. 오늘의 정답은?
찬, 찬, 찬.
네, 편승엽의 찬찬찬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답을 보내주셨어요. 요 가사를 보면 차디찬 글라스에 빨간 립스틱 요게 있어서 그 가사를 꽁트로 또 만들어 봤어요. 또 우리 꽁트 중에 나왔던 가사가 뭐가 있죠?
어깨 위로 피어오르는 뭐 그런 것도 있죠.
어, 그렇죠.
응.
어깨 위로 피어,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른다.
슬픔이 어깨, 어, 연기를, 어.
와, 아니, 이 트로트 가사를 보면은요, 굉장히 서정적인 가사들이 많아요.
아, 그럼요.
그렇죠.
이게 진짜 이 시도 옛날 시하고 지금 시하고 좀 이렇게 좀 다르지만 요즘 시는 좀 현실적인 게 많잖아요, 또.
네. 네네.
너무 이게 나하고 좀 비슷한 그런, 그런 내용의 가사들도 참 많아요.
음?
가요 중에서는.
어, 네네.
그래서, 그래서 실연당하면 그 노래를 듣고 울고. 아,
아, 이 인생의 희노애락이 조금 이렇게 함축돼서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음,
그러나 마음 줄 수 없다는 그 말. 아우, 요 가사가 참 좋네요.
음.
찬찬찬. 요 노래 오늘 트로트 극장 정답이었습니다. 정답 맞춰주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요. 어, 아유, 선물을 어떤 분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음, 두 분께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
일단 노래를 듣고 와서요. 우리 김정희 쌤과 제가 상품 받으실 분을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답곡이죠. 편승엽의 찬, 찬, 찬!
네, 오늘 트로트 극장의 정답곡 편승엽의 찬찬찬 함께 들으셨습니다. 이 찬찬찬 열기가 굉장히 뜨거워지면서요. 이후에 이 트로트 가수들이 세 글자로 된 반복이 되는 노래들을 좀 많이 냈어요. 뭐 펑펑펑이라는 노래도 있었고 생각이 나네요. 자, 오늘 정답 보내주신 분 중에서 상품 받으실 분 우리 김정희 선생님께서 두 분을 고르셨어요. 직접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강민 씨 축하합니다.
네.
좀 뜸을 들일까? 또 한 분. <laughs>
<laughs> 나머지 한 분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지엠케이에스님.
아, 자, 우리 강민님은요, 물인지 아닌지 냄새 맡아봐야 할 정도로 취한 연기라고 보내주셨어요. 요, 요게 너무 재밌어서. 네, 우리 강민씨, 그리고 지엠, 지엠케이에스님, 요 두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문 성함과 상품 받으실 주소 보내주세요. 우리 뉴욕 갈매기님은 두 분이 에프엠 팔칠칠 파워 에프엠의 진정한 보배십니다. 영원히 사랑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우리도 사랑합니다.
저희도 사랑합니다. <laughs> 마 사랑합니다. <laughs> 좀 이렇게. 자, 오늘 또 이렇게 트로트 극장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트로트도 들어보고 꽁트로 또 여러분과 함께 실컷 웃어봤는데요. 당분간 우리 김정희 선생님 바쁘신 와중에도 함께해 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아, 너무 이제 지금 팬들이 많이 갑자기 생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어, 그렇게 특별하게 바쁘지 않은 날은 일부러 시간을 내서 우리, 어, 이주연 씨하고 같이 한번 꿍짝, 꿍짝, 꿍짜자, 꿍 <laughs> 한번 <laughs> 맞춰보겠습니다.
네. 네. 꿍짝, 짜라짝짝, 박자 속에. <laughs> 네네.
어.
자, 이 시간 여러분, 여러분께서, 아, 이 노래 꽁트로 만들어주세요 하는 게 있으시면 보내주셔도 돼요. 그럼 저희가 또 꽁트로 재밌게 만들어서 이 시간을 꾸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또 오늘 요렇게 여러분 트로트 극장으로 보여드린 이 장면은요, 저희가 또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또 여러분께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바쁘신 와중에도요.
네. 아유.
다음 주에 또 뵐게요.
네.
Thanksgiving Day 잘 보내시고요.
네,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네, 자, 그럼 저도요, 잠시 도와주시는 분들 만나고요, 한양마트 세일 톡톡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마이크를 꺼버렸는지 제가. 여러분, 잠시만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민요 명창 김정희 선생님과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저는 파워에프엠 파워걸 파워레이디 이주연이었습니다.